최강욱이 말하는 중수청 소속 논란 해법.
중대범죄수사청 이거를 법무부 산하에 두느냐 행안부 산하에 두느냐 이 얘기가 좀 불거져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세요, 원장님께서는?
이건 사실은 그냥 생각해보면 되게 심플한 얘기예요.
예.
우리가 검찰 개혁의 요체가 수사기소를 분리하는 거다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그거를 검찰의 어떤 역할이나 권한의 측면에서 보자면 수사를 못하게 한다라는 거잖아요. 수사기소를 분리한다는 게. 예, 수사도 하고 기소도 하고 하면 안 되고 니들은 원래 기소하는 역할을 부여받은 공무원이다.
그렇죠. 예. 아, 그러면 안 된다.
그게 검찰개혁의 요체고 검찰을 애초에 설계한 기본 정신으로 돌아가는 거다라는 의미였잖아요.
인권 보호하고. 그렇죠.
그러면 보십시오. 이게 지금 수사권이고 기소권이 이렇게 붙어 있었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이제 너네는 애초에 prosecutor니까 기소만 해 이거잖아요.
아, 예.
기소하고 공소유지만 해. 그러면 이거는 법무부에 원래 있었던 기능이고 하는 게 맞아요. 준사법적인 작용이니까.
그렇죠.
그러면 이 수사라는 걸 예를 들어서 지금 분리한다고 하니까 얘를 어디다 둬야 되냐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이거보다 좀 더 일차원적으로 수사기소 분리가 가장 중요한 거고 이게 기본이라고 할 때 수사를 못하게 하고 수사권을 없앴다고 보십시오.
네. 아하.
그냥 응? 검찰의 수사권을 없앴다. 그럼 수사를 누가 합니까?
그러면은 원래 경찰이 하고, 예.
원래 하는 거는 경찰이 하는 거잖아요. 그 경찰에 국수본이 있는 거고.
그렇죠.
네. 경찰하고 국수본이 다른 기관이 아니에요.
아하. 그렇죠.
그럼 경찰이 해야 되는데 경찰이 하게 되면 행정경찰하고 치안경찰이 분리되지 않아가지고 소위 경찰 내외 직위가 높은 자들이 수사에 간섭해가지고 수사를 말아먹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수사경찰을 분리한다, 독립한다.
네. 예.
이게 국수본을 만든 취지란 말이에요. 그러면 검찰이 수사를 못하게 하면 원래 국수본이 하는 거예요. 그럼 국수본은 법무부 소속이에요? 행안부 소속이에요?
행안부 소속.
행안부 소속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원래는 수사를 하는 사람들은 형사소송법상으로는 사법경찰관이 하는 거고
검사는.
검찰관은 기소를 하고 공소유지를 하는 사람이란 말입니다.
네.
그러면 중수청이 됐건 대수청이 됐건 그거는 법적으로는 경찰이에요. 사법경찰관이에요. 사법경찰관은 원래 행안부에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거 있으면 되는 거예요, 거기.